안녕하세요. 알파프로 안지영 연구원입니다. 유월 이일 알파프로 오늘의 수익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일 대주산업 사 퍼센트, 에넥스 육 퍼센트, 일성건설 삼 퍼센트, 프럼파스트 팔 퍼센트, 아시아경제 오 퍼센트 수익 실현했습니다. 오늘도 에이아이는 정확한 목표가에 기계적으로 매도하며 안정적이고 꾸준한 수익 챙겨주었습니다. 최근 경제뉴스나 증권방송, 유튜브 등을 보시면 대부분 현재 시장에서 핫한 종목들, 이미 관심을 받아 많이 오른 종목들을 주로 이야기합니다. 올해 초 삼성전자가 지속상승이 나올 때 대부분의 매체들이 앞다투어 이슈화했던 것을 기억하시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하지만 이슈가 되는 종목들을 더 오를 것이라는 기대감에 뒤늦게 따라 들어가면 결과는 결국 고점에서 물리고 마는 것이 주식시장의 원리입니다. 주식을 잘하기 위해서는 군중심리에 휘둘리지 마시고 시장에 이슈가 되는 종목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아직 관심을 받지 않았고 향후 관심이 집중될 종목을 찾아야만 합니다. 마치 테마가 순환매를 돌듯이 아직 덜 오른 종목을 공략해 오르는 시점에 팔고 나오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전략을 가장 잘 알고 실행하는 것이 에이아이 알파프로입니다. 주식으로 스트레스 받지 않고 꾸준하고 안정적으로 오래 하시려면 무조건 에이아이 알파프로를 이용하셔야 됩니다. 이제는 함께 하십시오. 감사합니다.